안녕하십니까. BMW 공식딜러 오팀장입니다. BMW 액티브 투어러는 정말 가격 대비 효율성이 좋은 차량입니다. 그런데 조금 아쉬웠던 게 액티브 투어러는 계속 베이스인 어드밴티지 모델과 럭셔리 두 가지 등급이 나왔었어요. 왜 M스포츠가 안 나올까 조금 아쉬워했었는데 드디어 M스포츠 디자인으로 출시가 되었습니다. 이이공아이 액티브투어러 모델이고요. M스포츠 디자인입니다. 해당 차량 한번 소개해드리면서 안내 드릴게요. 액티브투어러 같은 경우에는 음, 솔직히 얘기 드리면요, 비엠더블유에서 이 차량은 정말 마진이 아예 없는 차량입니다. 저희 딜러사가 마진이 없는 게 아니라 뭐 물론 할인 때문에도 딜러사 마진은 없지만 bmwkorea 자체가 이 차량은 마진을 보고 들어오는 차가 아니라는 것을 이미 내부에서는 체크되어 있고요. 그래서 가성비가 정말 뛰어나다는 게 이 차는 원래 마진 생각하면 현재 가격보다는 천만 원 정도는 더 올라가야지 예, 그래도 유통마진이 나오는 차량입니다. 액티브투어러 같은 경우에는 뭐 잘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수입 면장을 떼보면요, 판매 가격이랑 수입 가격이랑 엄청나게 차이가 나지 않습니다. 보통은 판매 가격이랑 수입 가격이랑 차이가 꽤 나고요. 그래야지 수입되어 오는 여러가지 제반 비용과 그리고 회사 운용 비용, 그리고 직원 월급 등 여기서 나오는데, 액티브 투어러는 정말 수입해오는 면장 가격이랑 판매 가격이랑 그렇게 갭 차이가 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진짜 물건을 가지고 오는 bmwkorea 자체에서도 이 차는 팔아도 아예 수익이 남지 않는 차량으로 체크가 되어 있어서 그런 부분 참고하시면 오히려 액티브투어러 구매하는데 긍정적인 생각이 드실 거예요. 그리고 액티브투어러 타시는 분들은 정말 실용적인 차를 타는구나 라고 자부심을 느낄 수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실내 공간 보시면 정말 실내 공간이 넉넉해요. 그리고 트렁크 공간도 아주 넉넉하고요. 이 급에 이 가격에 그리고 더군다나 이제 M스포츠 디자인까지 들어가는 그런 정말 혜자로운 옵션, 이런 차량은 수입차에서는 찾기 힘든 차량입니다. 그런데 액티브 투어러를 많이 모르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유튜브 영상을 많이 찍어서 홍보를 좀 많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실용적이고 운전 편하고 연비 정말 좋고요. 이 차량은 순수 내연기관인데 마일드 하이브리드가 필요 없을 정도로 연비가 굉장히 좋습니다. 여기 표기되어 있는 연비 같은 경우에는 십일 점 일 킬로미터로 표기는 되어 있지만 이 차량 실질적으로 운행하시는 분들을 얘기 들어보시면 이 연비는 의미가 없는 연비, 훨씬 잘 나온다고 합니다. 실내 공간도 한번 볼게요. 이 급에서는 들어가기 힘든 옵션들이 많이 들어갔습니다. 일단 스피커, 하만카돈 스피커 들어가 있고요. 뒤 공간 보시면 엄청 넉넉하죠? 실내 공간 넉넉하고 선루프, 파노라마 선루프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앞에서도 보여드리겠지만 반자율 주행, surround view 이런 고급 옵션들이 기본으로 다 들어가 있으니 액티브투어러 안 살 이유는 없습니다. 실내 공간 한번 보여드릴게요. 무릎 공간 주먹 두 개 이상 세 개까지 들어갈 정도로 여유롭습니다. 이 세그먼트에서 이 정도 공간 정말 대단한 건데요. 그렇다고 해서 옵션이 빠지거나 가격이 비싸거나 그렇지도 않아요. 헤드룸도 보면 엄청 넉넉합니다. 공간 엄청 넉넉하고요. 헤드레스트도 굉장히 편합니다. 그리고 살짝 reclining도 되는 차량이라서 정말 가성비가 좋고 사회초년생, 첫차, 그리고 가족용 패밀리카 다 어우릅니다. 뒷자리 송풍구, 유에스비 C 타입 고속 충전되는 차저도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간단한 물건 보관할 수 있는 공간까지 있고요. 다목적 차량답게 시트 폴딩이랑 리클라이너가 되는데요. 요 끈을 간단히 당겨주시면 이런 식으로 시트도 접고 reclining도 됩니다. 이렇게 당겨서 원하시는 각도로 하면 되고요. 최대한 눕히면 이렇게 편하게 누울 수 있는 공간도 나옵니다. 헤드레스트도 편합니다. 그리고 armrest도 있고요. Armrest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가죽으로 마감이 되어 있어서 굉장히 편합니다. 컵 홀더 여기에 두 개 있고요. 효율성이 좋은 차량답게 옵션도 아기자기하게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럼 앞자리로 이동을 해볼게요. 액티브 투어러는 정말 운전하기도 편한 차량인 게 시야각이 좋습니다. 문도 엄청 큼지막하고 여기에 쪽창까지 있고 하만카돈 스피커도 보입니다. 실내 공간 아주 넉넉해요. 파노라마 선루프가 눈에 띕니다. 한번 탑승해서 실내 둘러볼게요.
운전석 문 창문과 앞쪽 유리 개방감이 정말 좋아서 운전하기 편하고요. 실내 디자인이 최신의 비엠더블유답게 최신의 디자인 언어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운영체제도 칠 시리즈도 아직 안 들어간 오에스 나인 버전이 들어가 있습니다. 순정 내비게이션이 티맵이에요. 그래서 티맵도 그냥 핸드폰 연결 안 하더라도 순정 내비로 쓰실 수 있습니다. 터치도 부드럽게 잘 되고요. 순정 내비게이션 티맵이니까 그 점 참고해 주시면 되고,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이렇게 팝업식으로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글러브 박스 넉넉하게 자리 잡고 있고요. 여기는 핸드폰 무선 충전 패드와 디지털 키 인식하는 곳입니다. 이런 부분도 깨알같이 고정할 수 있게 만들어 놨네요. 기어봉은 toggle식으로 최신의 비엠더블유답게 깔끔하게 되어 있고, 비상등도 여기 편하게 누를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건 오디오 볼륨 버튼이고, 여기 콘솔 뭐 공간은 작지만 뭘 넣을 수 있고요. 그 밑에 공간이 넓은 공간이 있습니다. 반자율 주행 기본으로 되고요. 이천 씨씨 가솔린 엔진, 출력 굉장히 여유롭고 연비 정말 좋습니다. 엔진룸 한번 보여드리고 마무리를 할게요. 액티브투어러 같은 경우에는 구동 방식이 전륜구동입니다. 비엠더블유는 전륜구동 차량이 없기로 유명한데 액티브 투어러와 일 시리즈, 이 시리즈 요 등급들이 일부 차종 전륜구동과 사륜구동 요렇게 들어가고 있습니다. 엔진룸 깔끔하고요. 방음 패드까지 꼼꼼하게 마무리되어 있습니다. 얼핏 보면 예전 칠 시리즈 같은 느낌을 보여주는 그릴, 앞범퍼 디자인, 정말 멋진 액티브투어러, 가성비 훌륭합니다. 액티브투어러 문의는 유튜브 비엠오프로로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